아, 이게 말이 안 된다. 도대체 얼마 쓰고 뽑은 거냐.
만 원에 차 두 개 뽑았대.
두 개라고? 아, 진짜 말이 안 된다. 내가 또 업데이트를 해놨지, 배그. 아, 나 이거 십 분밖에 안 됐네. 십 분 만에 뽑나? <laughs> 제발 네모난 거 하나만. 아, 노란색이 없는데? 이 존망겜 뭐지? 아, 노란색으로 빛이 안 나는데? 어? 이게 뭐지? 나 안 해! 이, 나 안 해. 아니, 하나도 안 준다고? 아니, 네모난 거 하나는 나오길 바랬지. 딱 한 번만? 딱 한 번만 더. 나 로아 요즘 한 달에 만 오천 원씩 쓰고 있는데. 십육만 원? 핑크 색깔 근데 좀 갖고 싶긴 하네. 그 시작하면은 나올 때까지 뽑아야 되잖아. 예, 차 갖고 싶어. 나 굶을게. 나 하나만 사볼게, 하나만. 제발, 람보르기니 사기쳤잖아. 제발 포르쉐도 사기치게 해줘. 제발 사기치게 해줘. 제발. 보고 있는 사람 배 아프게 해주세요. 한 개? 이씨. 한 개 존나 짜다 진짜. 한 세 개씩 나와야지. 어? 세 개. 씨, 염 뭐 있네? 노란색은 세 개였다만 상자가 나오지 않았다. 열 개만 채우자 진짜. 네모를 열 개만 채우자. 아, 아까 노란색 안 나온 거, 노란색 하나도 안 나온 거 진짜. 야, 안 나와? 지 열 개당 두 개가 평균 기대값이라고? 지, 똥 싸고 있네. 저 안 나오는데요? 좆됐어, 어떡해. 아, 여기서 뜨면 되기는 해. 제발, 제발, 타야. 어? 노란색. 이, 파. 스킨만 나왔어. 차가 나와야지. 야. 제발. 차. 차. 아, 차, 차, 차.
Nope.
끝났어? 지랄, 지랄, 지랄. 또 스킨만 있어, 이씨. 아, 이것도 스킨만 있다고. 이것도 스킨만 있냐고. 파나메라 갖고 싶어, 파나메라. 할미 어서와.
안녕하세요.
아이요.
하이요, 하이요.
안녕하세요.
뭐임, 희우 사기치고 있는 거임? 아, 놀래라. 나오는 줄. 왜 자꾸 노란색임, 희우는? 어? 차 뽑은 거임? 아, 지랄. 아, 뭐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차 뽑으셨던데.
입니다.
아르추 같다고?
사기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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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꾼. 아, 이게 말이 안 된다. 도대체 얼마 쓰고 뽑은 거냐.
삼십만 원에 차 두 개 뽑았대.
두 개라고?
어.
아, 진짜 말이 안 된다. 나 한 번만 더 뽑을까?
한 번만 더 뽑자.
고고.
나 이거 안 나오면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
고고, 고고. 아니, 그래, 그래도 저거 하나 살 수 있잖.
나 이거 사고 진짜 더 안 산다.
아, 쉽지 않네.
노란색 두 개, 씨. 나는 왜 네모 상자를 안 주냐고, 나는 왜.
상자 두 개밖에 없음.
다 뽑았는데 확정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노란색. 어?
뜨나, 뜨나? 아, 진짜 뜰 때 됐는데?
맞아, 뜰 때 되긴 했음.
이, 나네, 나네.
응.
어, 노란색.
어, 노란색, 노란색!
뜨나? 뜨나?
진짜 뜬다, 진짜 뜬다, 이제.
뜨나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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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빨빨빨빨빨빨.
차? 아, 저 스킨이야. 나네. 나네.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? 아, 다른 거네. 씨발, 이게 뭐야. 나는 에코 드라이빙만 할게. 나 자전거만 탈게.
희우님 뭐해? 이거 빨리 F! 희우님 이거 F F!
차 열어줘. 차 열어줘.
F F F!
오호.
할 수 있어!
나 운전 안 할 거야. 예.
출발!
찌기네. 야, 날개.
야, 파나메라, 우와.
이야. 아니, 이게 어떻게 다시야?
와우.
아.
뭘 잘했다고 차를 탈라고 하니?
<laughs>
빙구 is walking people.
어때?
언니 우는 거 아니지?
나 울고 있어.
씨가 빙구 누나 물렸다. 큰일 났다.
나 히우 없음 게임 안 해.
<laughs>
히우차라도 타야지 눈물이 덜 날 것 같아. 나는 셔틀이나 해야지. 차 끌고 갈게. 스킨 바꿔 입혀줘야 돼.
아이, 그럼, 그럼.
<laughs> 배달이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,
이거는 부가티.
오케이.
됐다.
우와. 나 히우 없음 게임 안 해. <laughs> 어, 잠깐.
차 뽑아줘, 차 뽑아줘.
<laughs>
다음 차량 대량이요.
맞아, 어디서 자꾸 하나씩 차를 <laughs> 들고 오는.
어디 계시지? 아, 여기 계시네요.
어디서 이렇게 주워?
<laughs> 야!
이야, 예쁘다.
야!
어떻게 이게 다시 하지?
어, 너무 예쁘다, 너무 예뻐. 열한 명 남음. 나이스.
아, 왼쪽에 하나 더 있는데?
까비. 파소, 우리네.
얘 뒤돌아봐봐.
나 없어.
<laughs>
야, 개웃기네.
아, 이제 나 없으면 게임 못한다. 이제 어떡하냐.
진짜 못한다. 큰일이다.
<laughs>
오, 깜짝이야. 위에, 위에 셋 있음.
어, 하나 눕혔음. 둘 남았어, 둘 남았어.
오른쪽 조심.
둘 남았어. 아.
와, 미쳤다.
야비.
응.
위쪽이어가지고.
걔 보고 있었나 보다.
M 이건 내가 긴급 없.
안 나오는데? 나 지금 털어먹고 있는데? 아, 에너지 드링크만 나와요. 포르쉐도 못 뽑는 운으로 자판기를 먹는다고라고?
크크크.
헐, 농심.
진짜 이 나쁜 놈아.
아, 어떡해.
<laughs>
이건 밴이다, 이건.
진짜 나쁜 놈아.
어떡해.
사람이 저렇게 잔인하지?
진짜 나빴어. 아, 안 나오네. 이랬는데 히오 와가지고 한 번만 뽑는 거 아니야? 그럼 나 한 번 더 울어야겠다.
차주님, 차주님, 여기, 여기 차 드시는 거.
갔음, 갔음.
여기 차 드시는 거.
끝.
아, 행복해. 이제 수직, 수직
저 데려가야 돼요, 선생님들.
차 타고 오세요.
손잡이만 있으면 되겠다.
응, 확인이요. 나는 똥차 타고.
저 차주님 운전해야 돼가지고. <laughs>
<laughs>
다시야 이거는 진짜 꼭 뽑아야 된다고 아까 저 알려주셔가지고.
아시아 스킨이 없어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네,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람들이 이거 많이 기대해가지고.
아, 아, 근데 빙구 언니 차가 조금 느리네.
아! 말하고 따라잡는다.
점점점 멀어져 가네. <laughs> 어, 잠깐만.
파나메라 일로 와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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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따라잡는다.
아니야, 아니야.
일로 와라. 쳐버렸어. 내가 따라잡았다잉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.
뒤.
좋아!
Oh my god.
사방이구만.
아.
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갈 데가 없어.
Wow. 아, 근데 이거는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근데 와, 이 새끼들 누워있구나. 어, 다른 건데?
아, 이거 그거다.
뭐임?
에스유브이.
누구는 차가 두 개인데 나는 스킨만 두 개고.
<laughs>